안녕하세요. 임상시험 이해를 위한 기초지식 영상을 제작하고 있었는데 엘비 공시알람이 자꾸 뜨길래 다뤄달라는 의미로 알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해군이 쓰는 고속단정은 개당 이억 원 정도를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공시를 가보면 고속단정 열여덟 대 건조사업 했는데요. 십팔 곱하기 단순하게 이를 곱해보면 삼십육억 정도 나옵니다. 지금 이제 사십사억이랑 거의 이제 금액적으로는 비슷하죠. 그래서 이억보다 조금 더 높게 이제 가격이 측정됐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매출액 대비 십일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바이오 회사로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 중인데 그래도 이제 선박 산업을 하고 있잖아요. 자기 사업을 잘 하고 있다라는 정-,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에이치엘비 고속단정인데요. 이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 생각보다 멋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이제 주황색이 자기 색깔인데 주황색으로 했으면 좀 멋 없을 뻔했는데 검은색이라서 굉장히 멋있게 됐고, 이제 바다 색깔이랑 이제 조금 숨으려고 그러는가? 되게 동그라미도 그리고 이렇게도 있고. 그래서 이제 고속단정은 가볍고 이게 꼭 견고하다고 합니다. 작은 선체에 비해서. 그래서 이런 높은 파도 같은 것들에서 임무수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뭐 해적 같은 것들 상대할 때 이게 구축함에 있었던 이제 알엘비 이거 고속단정이 가가지고 뭐 상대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해난 구출에도 사용이 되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칠 년에 기사를 보면은 에이치엘비 해양 순찰 및 구조활동 전용 고속단정을 국산화했다고 하니까 뭔가 그래도 자기 본업을 일을 열심히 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임상시험으로 넘어와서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조금 어렵긴 한데 알아두면은 나중에 두고두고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특히 제약 바이오 이제 투자를 하려면은 간단한 지식 정도는 알고 있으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일 종 오류랑 이 종 오류 이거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구를 하려면은 우리가 이제 귀무가설이랑 대립가설을 정하게 됩니다. 귀무가설 같은 경우에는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는 신약을 개발할 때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 귀무가설입니다. 대립가설은 이제 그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연구자 입장에서는 뭐를 채택하고 싶을까요? 귀무가설일까 대립가설일까? 귀무가설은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연구자들은 이제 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하고 싶어 합니다. 뭐 당연하겠죠. 신약 효과가 차이가 있다라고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제 단측 검정인지 양측 검정인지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단측은 이 꼬리 한쪽이라 본다고 보면 되고 양측은 이쪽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신약회사가 이제 내 약은, 내 신약은 기존의 약보다 반드시 효과가 좋을 거다라고 했을 때는 한쪽만 보는 단측 검정으로 가고요. 약간 애매하다, 모르겠다 싶으면은 양측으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헷갈리는 일 종 오류, 이 종 오류로 가는데요. 일 종 오류는 차이가 없음에도 차이가 있다고 판정할 오류고요. 이 종 오류는 차이가 있음에도 차이가 없다라고 판정할 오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평가를 할 때 틀리는 부분은 뭐냐면은 효과가 있는데 있다라고 하면은 잘한 거죠. 효과가 없는데 없다고 하면 잘한 거죠. 그게 아닌 경우가 잘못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일 종 오류는 다시 한번 차이가 없는데 있다고 하는 거고요. 이 종 오류는 차이가 있는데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 하나 드리면은 제약회사랑 이 환자는 약간 입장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일종 오류가 더 치명적일까, 이종 오류가 더 치명적일까, 환자 입장에서 어떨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듣기로는 환자 입장에서 자, 일종 오류, 일종 오류를 어떻게 하려고 하잖아요. 알파. 즉 차이가 없는데도, 이 신약이 차이가 없는데도 있다라고 해가지고 시판되면은 환자 입장에서는 효과 없는데 있다고 나온 거잖아요. 그럼 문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신약 같은 거 다 뭐 에프디에이도 그렇고 모든 데가 이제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이런 시험도 하는 건데, 임상시험도 하는 건데 당연하겠죠. 자, 근데 제약회사에서는 좀 입장이 다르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효과가 있는 약이 기각되는 것이 효과가 없는 약을 채택하는 것보다 더 치명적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효과가 있는데 기각이 됐다라면은 무슨 말이 되냐? 임상 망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는 실제로 내가 임상이 망했다기보다는 효과가 있는 건데, 효과가 있는 건데 임상이 중단이 된 거죠. 이거 끝까지 임상했으면은 성공해가지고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데 이거 통계 처리를 하다 보니까 이거 기각이 돼버린 거죠. 사실은 효과가 있는 건데, 효과가 있는 건데 이거 신경 쓰다 보니까 기각을 해가지고 이거를 더 이상 개발을 못하고 중단해서 돈을 못 벌게 된 거죠. 이거 효과가 있는 건데 사실은 성공할 수 있는 건데. 그런데 우리는 환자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종 오류를 더 신경을 씁니다. 효과가 없는데 채택되는 것을 막으려고 하죠. 그럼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조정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임상 단계가 있습니다. 일 단계가 있고 이 단계가 있고 삼 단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상, 이 상, 삼 상이 있는데요. 제약회사에서는 이제 이 상에서 삼 상 넘어갈 때 요 이종 오류를 좀 신경을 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종 오류 정도 조금 풀어줘도 마지막에는 삼 상에서는 결국에는 일종 오류, 요 알파를 신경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환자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진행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상에서는 이제 조금 넘어갈 수 있게 풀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삼 상에서는 엄밀하게 또 이제 이런 일종 오류를 신경을 쓴다라는 점. 그래서 이 상에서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일종 오류를 더 치명적이라고 보는데 이제 특이하게 이제 이 상에서는 요 이종 오류가 더 치명적인 오류로 간주됩니다. 그러니까 신약 개발이 될 수 있는 약이 이 상에서 고꾸라지지 않도록 삼 상에서 어차피 검증하면 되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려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핵심 이제 주제를 얘기를 했고, 일종 오류랑 이종 오류가 그래도 아직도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좀 계속 반복을 하면은 머릿속에 박히거든요. 그래서 일종 오류라는 것은 귀무가설을 잘못 기각하는, 기각하는 오류고, 이종 오류 같은 경우에는 귀무가설을 잘못 채택하는 오류입니다. 그래서 이제 표로 보면 더 이해가 쉬운데, 이걸 채택이라고 한다면은 귀무가설을 참인데 채택을 했으면은 옳은 결정이죠. 그 다음에 거짓인데 기각했으면은 당연히 올바른 결정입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거짓인데 채택한 경우 제이종 오류, 참인데 기각한 경우 일종 오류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일종 오류는 알파, 이종 오류는 베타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보통은 많이 보는 게 요 알파입니다. 이 알파 영 점 영오 굉장히 많이 보죠. p-value. 그래서 귀무가설을 잘못 기각할 가능성이 오 퍼센트임을 인정하는 것이 요건데, 일종 오류는 귀무가설이 참인데 기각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효과가 없는데 효과가 있다라고 할 확률이거든요. 만약에 이제 이거를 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효과가 없는데 있다라고 할 확률이 십 퍼센트라는 거죠. 그러면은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는 효과가 없는데 있다라고 잘못 판단하는 거죠. 이거는 우연해. 만약에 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오십 퍼센트라고 할게요. 그러면 열 번 중에 다섯 번은 효과가 없는데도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 뭐 오십 퍼센트 같은 경우로 해놓으면은 임상 여러 번 하면은 한 두 번만 하면은 그 중에 한 번은 효과가 없는데도 있다라고 나와가지고 시판이 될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알파 값을 잘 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알파가 영 점 영오라는 것은 이제 잘못 기각할 가능성, 이제 귀무가설이 참인데, 즉 효과가 없는데 기각하는 것. 다시 말하면 효과가 없는데 있다고 할 가능성이 오 퍼센트로 줄이는 겁니다. 아까는 오십 퍼센트라고 했을 경우에는 효과가 없는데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두 번 정도만 하면은 그 중에 한 번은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오 퍼센트로 굉장히 낮춰주면은 좀 믿을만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신뢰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오 퍼센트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다시 빈도수 입장에서 보면은 한 백 번 하면은 그 중에 다섯 번 정도는 효과가, 효과가 없는데 있다라고 할 확률이라는 거죠. 그럼 구십 퍼센트 정도는 효과가, 그러니까 올바른 결정을 할 가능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데 어 효과 없어 라고 하는 거죠. 뭐 효과 없어, 효과 없는데 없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일종 오류는 귀무가설이 참임에도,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데 효과가 있다고 할 확률이죠. 그래서 그 귀무가설을 기각할 오류, 참인데도 기각, 이게 일종 오류고, 이종 오류는 대립가설이 참임에도 대립가설을 기각할 오류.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 효과가 있는데 효과가 없다고 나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 다시 표로 보면요. 자, 이거 이제 귀무가설이 참이면은 요 대립가설이 참이죠. 그러니까 거짓이죠. 그러니까 여긴 대립가설이 거짓이고 여기 밑에, 그러니까 아까 봤던 거는 귀무가설만 있었잖아요. 귀무가설 참, 귀무가설 거짓. 근데 여긴 대립가설 그냥 참을 했습니다. 같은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어, 이거 더 헷갈릴 것 같은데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반적으로는 일종 오류가 이종 오류보다 더 위험이 크다라고 합니다. 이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이제 공장 돌리는 사람의 예시를 들었는데요. 이제 기존 공정 방식을 돌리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새로운 공정 방식이 더 좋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도 새로운 공정 방식이 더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존의 공장 주인은 아, 나 그냥 계속 기존 방식대로 할래 라고 하면요, 무슨 오류를 범하는 거냐? 이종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위에서 봤듯이 이종 오류는 실제로 효과가 있는데 효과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공정의 효과가 실제로 있는데도 없다라고 하는 경우가 이종 오류입니다. 하지만 이종 오류를 범한다고 해도 이 사람은 별다른 문제 없죠. 그냥 문제 없이 기존에 하던 대로 계속 제품을 생산해내면 됩니다. 그래서 큰 손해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반대로 생각했을 때 어, 차이가 실제로는 없는데 어, 새로운 공정 방식이 더 좋은 줄 알고 바꿨어요. 근데 실제로는 효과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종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일종 오류는 뭐였냐면은 실제로 효과가 없는데 효과가 있다라고 그 잘못 판단하는 게 일종 오류거든요. 그러니까 기존 방식을 하다가 새로운 게 좋은 줄 알고 바꿨는데 실제로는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돈을 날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새로운 공정 방식을 도입하기 위해서 돈도 썼죠. 그 뭐 기계들도 사들였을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시간도 들였을 테고 뭐 인력도 들였을 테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했죠. 그러면 막대한 손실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데 그 없는 것을 잘못 판단하고서 비용을 들였다. 그 다음에 이제 제약회사 입장, 이제 환자 입장에서는 이제 알파가 이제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일 종 오류. 그래서 효과가 없는데 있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 종 오류를 보통 이제 오 퍼센트 미만으로 할 것으로 권고하고 있다라고 했고요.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효과가 있는데 없다라고 되면은 중간에 임상이 중단되기 때문에 이거 성공할 수 있었던 건데 통계적으로 이거 돼가지고 운이 안 좋아서 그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걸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약간 다른 입장이다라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